안녕하세요. 이번 동영상은 DAR2 명령어에 대한 설명입니다. DAR2 명령어는 강연선에 정착부를 그려주는 명령어인데요. 직선 구간과 곡선 구간이 이미 정해져 있고 정착점이 정해져 있는 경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예제 보시겠습니다. 먼저 DAR2 명령을 입력하고요. 정착점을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 직선 구간 끝나는 점, 그 다음 접선 구간, 이렇게 세 점을 찍음으로 해서 강연선 정착부를 그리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잘라버리고, 보시면 이렇게 직선 구간과 곡선 구간이 딱 그 위치에서 정확히 그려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